구절초꽃이 조금씩 조금씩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갖다 심은 건데 조금씩 조금씩 번지고 있습니다. 차츰차츰 온 육백 평이 된 대지에 가득 심을 겁니다. 여기는 산수유꽃입니다. 산수유나무 무성하게 자라고 있네요. 수선화꽃이고요. 그 밑에는 꽁의 바람, 복분자, 산딸기, 일명 산딸기죠. 저 옆에 뒤에는 둥글레 나무를 오늘 아내랑 집에서 갖다가 심었습니다. 이게, 아, 저 이름 생각 안 나. 남천, 옥잠화, 독일, 독일 붓꽃입니다. 자꾸 야를 누가 끊어가네요. 짜증나게 몇 개나 끊어가서 탐스럽던 것이 이렇게 사라졌습니다. 비비추, 꽁의 바람, 저기 조팝나무, 옥잠화. 이쪽으로 상사하고 나도 샤프란 심어놨더니 나도 샤프란 서서히 바깥을 향하고 있습니다. 아, 저것도 저렇게 있고요. 꽃대들을 갖다가 이렇게 심어서 없었습니다. 그렇죠. 갖다 잘라버리죠, 어저께. 여기다 어저께 갖다 두 그루를 갖다 심었는데 역시도 파갔습니다. 아, 여기는 목단이, 아니 작약이 잎게 꽃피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기도 너도 샤프란이 서서히 자라고 있습니다. 꽁이 바람도 있고요. 저기 민들레도 있고 사탕 갖다 막 심었고 누가 이렇게 끊어놨어요. 안타깝게 해서 잘 심어놓은 거고, 그래도 자는 저기고 야는 여기고. 음, 매발톱 하나, 둘, 세 그루. 요거치도 패가 버렸네, 하나. 매발톱을. 아, 진짜 씨. 오늘 가서 왜 너무 것을 가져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남은 갖다 요게 갖다 심는데 캐가는 사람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할까요? 여기치도 누가 가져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여기도 제가 심어놓은 꽃들인데 여기치도 가져갔는가 안 가져갔는가 모르겠습니다.
화가 나서 그냥 말라고 그냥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화가 나서 사람들. 자, 오늘도 이렇게 나무들을 저는 부지런히 사다가 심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제 나무를 파가요. 왜 그럴까요? 나는 꽃이 이뻐서 갖다 심는데 그 사람들 파가는 이유는 가서 확인을 할까요? 아니면 경찰서에서 확인을 할까요?